야.
이 정도면 결승전 같은데요.
그쵸?
저희도 이제 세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색의 신.
나야?
바로 접니다.
야, 세게 나오네.
와, 자랑을 저렇게 한다고?
되게 자기애가 강한가 보다.
정서주.
아, 좋습니다. 지현 씨를 좀 마음에 좀 두고 있다.
아, 진짜요?
그럼 좀 져줘라.
기분은 좀 어떻습니까?
아, 저도 서주 씨 경연할 때부터 정말 좋아했고
또 미스 쓰리랑 와서 이렇게 그러니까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
네.
그런데 또 승부는 냉정한 법 아니겠습니까?
네. 아, 그렇지.
에이, 나쁜 오빠다.
달콤한 멘트 같은 거 연습하는 거. 또 예, 쟁겨놓은 거 뭐 없습니까?
달콤한 멘트요. 달콤한 멘트요. 쟁겨놓은 거요?
서주 씨도 팬입니다.
있습니다.
큐.
서주야, 내가 오늘 내가 진짜 예쁜 걸 가져왔는데 한번 봐볼래?
네. 네, 뭔데요?
너야. 너야.
그만, 빨리 들어와요. 진짜, 진짜 킹받네.
아, 감사합니다.
엄청 좋아하는구만.
아, 이거 굉장히 부끄럽네요.